오늘은 막내 동섭이의 합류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양평으로 워크샵을 떠나는 날이다. 지한이는 모델 후배 동섭이의 합류가 좋은지 연신 동섭이와 장난을 치고 있다. 그런 지한이를 보는 재준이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지한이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차는 양평으로 출발을 하였다. 차가 도착하고 에프디인 윤재는 카메라를 들고 있는 재준이의 캐리어를 대신 들고 숙소로 향하고 있다. 이런 윤재의 행동에 놀라면서도 재준이는 웃으며 기뻐하는데 이 모습을 본 지한이의 기분은 좋지 않다. 각자 방으로 짐을 옮기고 에프디 윤재는 재준이의 방을 찾아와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찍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촬영을 시작하려는데 에프디 윤재가 슥 다가와서 재준이의 입술을 조심스럽게 만진다. 이때 마침 지한이는 재준이의 방을 찾아왔다가 이 광경을 목격하고 깜짝 놀라서 얘기한다.
아, 뭐해?
응? 뭐야?
뭐해?
아, 나 지금 이거 What's in my bag? 컨텐츠 찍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거 찍고 있었지.
아, 방금 뭐 했냐고.
뭐가?
아, 아 그냥 재준님 입술에 묻어가지고 떼준 거예요. 네.
입술이요?
아, 이게 입술에 뭐가 좀 묻었길래.
어, 여기 받으셨지?
네.
왜, 왜, 왜?
아, 너 혼자 떼도 되잖아.
어, 아니, 난 안 보이는데 어떻게 떼? 왜 그래?
아니, 아니 그 혼자 떼라고 어. 말씀해 주셔도 되잖아요.
아이.
제가 모니터 보고 좀 안 보이는 분이니까 도와드리려고 떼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뭐, 뭐, What's in my, 뭐, 뭐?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어, 나 뭐 갖고 왔는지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었어.
아, 같이 하면 안 돼요?
어, 이게 각자 찍는 컨텐츠여가지고 그 방에 가셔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금방 갈게요.
네.
그래, 나 얼른 하고 딱 이렇게, 어?
아, 같이 하자. 아, 그, 안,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재준 씨 짐이고요.
네.
지한 씨 짐도 이제 곧 풀 거니까 가서 준비해 주시고 계시면은 제가 금방 갈게요.
그래. 가 있어, 일단. 내가 빨리 하고 너 넘겨줄게.
아, 알겠습니다.
알았어, 빨리 하고 줄게.
네.
네, 금방 갈게요.
네.
어, 여기, 여기 있어.
그러면 이제 트렁크 열어놓고 도착할게요.
네.
어이, 왔어, 왔어. 아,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어, 손에 뭐가 있네.
아,
뭔데?
뭘 준비한 거야?
아 별건 아니고
아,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이런 거. 어?
진짜 별건 아니고.
와, 잘한다.
아, 됐다고, 됐다고. 아, 나 진짜.
아, 잘한다.
아, 그럼 뭐. 아, 또 가볍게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잘해요, 잘해.
자세가 올바르네.
어. 개하나, 개하나.
이야.
뭐야?
음. 야, 훨씬 더 귀여운데 이렇게.
그러니까. 아 근데 너 그거 알지? 내 별명이 흑곰이었어. 내가 볼 때 이게 바뀐 거 같아.
네가 말해. 이거 누구 거야?
아, 그냥 제대로 준 거 맞아요.
아 이렇게야?
어, 그지?
예.
어, 이렇게 막 아무거나 가져가야 되는 거 이런 거
아, 포장
야 근데 약간 정성에서 조금 다른 게 느껴지는데
아니지? 오, 야, 씨, 고맙다.
곰돌이가 지한이 형이랑 좀 잘 어울려가지고
그지, 그지. 야, 곰돌이 나 아니냐?
재준이 형보다는 지한이 형이야.
약간 약간 이 차별이 좀 느껴지네 이게. 준비해 준 거니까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뭔데? 나 그거 궁금해. 아, 줘봐봐.
음, 음,
<laughs> 뭔데? 초콜릿이야?
음.
<laughs> 어, 얄미워. 아, 줘봐. 내 거랑 바꿀래? <laughs>
내가 꼬래.
자기야, 왜 손 그어? 내 거래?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사이에. <laughs> 나 하나 먹어봐도 돼?
재준이는 그동안 쌓인 일의 피로를 풀고 생각도 정리할 겸 산책을 나섰고 재준이가 산책을 할 때 에프디 윤재도 에프디로서 같이 동반 산책을 시작했다. 산책로는 산길이었고 캠을 들고 말하면서 걷기는 쉽지 않아 재준이가 힘들어하며 한숨을 고르자 에프디 윤재가 다가와 살뜰히 땀을 닦아주고 물을 건네주었다. 평소라면 에프디 윤재의 행동에 거부감이 들었을 텐데 왠지 기분이 나쁘지 않다는 생각에 재준 본인이 속으로 더 놀라고 있다. 산책을 다녀와서 잠시 쉬는 시간 재준이는 대기실 짧은 소파에 누워서 잠을 청한다. 에프디 윤재의 장난에 재준이는 눈을 떴고 짧은 사이 친해진 둘은 손크기를 재보며 서로 장난을 치고 있었다. 그때 지한이가 들어오고 에프디 윤재 옆에 누워있는 재준이가 못마땅해서 빨리 일어나라고 계속 재촉을 한다. 하지만 연일 계속되는 작업과 일정에 잠을 자지 못한 재준이는 피곤하다며 계속 지한이의 말을 거부하며 누워있다가 일어난다. 그들은 저녁으로 김치찌개와 바베큐를 준비하는데 지한이와 재준이는 김치찌개를 끓이고 동섭과 에프디 윤재는 바베큐를 굽기 시작했다. 모든 음식이 준비가 되고 저녁을 먹으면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데 재준이의 오랜 지기인 정규라는 친구가 양평으로 방문을 한다. 에프디 윤재는 재준이에게 고기를 먹여주기도 하고 잠깐 사라졌다가 담요를 가져와 너무 추워하셔서 라고 얘기를 하며 재준이에게 덮어준다. 재준이는 따스함에 기뻐하고 지한이는 자기가 챙기지 못함에 미안한 반면 에프디 윤재의 행동에 화가 나기 시작했고 에프디 윤재의 술잔에 술을 가득가득 따라주기 시작한다. 지한이는 평소 정규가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다면서 엠씨를 한번 해달라고 요청하자 정규는 왕게임을 하자고 제시한다. 정규가 왕을 뽑았고 일 번이 삼 번에게 목덜미에 키스를 하라고 얘기하는데 일 번을 동섭이가 삼 번을 지한이가 뽑았고 동섭이는 재준이에게 괜찮냐고 물어본다.
이에 재준이와 지한이 모두 흔쾌히 오케이를 하고 동섭이가 지한이의 목에 키스를 했고 지한이는 특유의 코칭긋을 해서 이를 본 재준이는 다시금 화가 나기 시작한다. 그리고 한 번 더 하자는 정규의 제안에 다시 뽑았을 때는 동섭이가 왕이 되었고 동섭이는 일 번이 이 번에게 볼뽀뽀를 하라고 지시한다. 일 번을 에프디 윤재가, 이 번을 재준이가 뽑았고 이번에도 에프디 윤재는 지한이의 동의를 얻고 볼뽀뽀를 한다. 이를 본 지한이는 속이 타는지 연거푸 술을 마신다. 옆에서 동섭이가 너무 술을 많이 마신 탓인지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 지한이는 동섭이를 제지하고 억지로 데리고 가서 숙소 침대에 눕힌다. 지한이가 동섭이를 챙기는 모습을 지켜보던 재준이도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잠시 편의점에 다녀오겠다고 자리를 뜨고 그 뒤에 재준이가 핸드폰을 두고 간 것을 보고 에프디 윤재는 재준이 뒤를 쫓아간다.
아, 반 공기 마시니까 좀 괜찮은데요?
어, 저 깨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저 진짜 괜찮아요?
아, 그럼요.
뭐 아까 많이 마시는 것 같던데.
어, 아니에요. 일부러 그렇게 막 많이 마시진 않았었어요. 형이랑 그러니까 좋은데요? <laughs>
저도요. 아, 저는 혹시
네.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어, 좋아요.
아이스크림 드실래요?
어, 네. <laughs> 좋아요.
어, 잠깐만 앉아 계시면 제가 금방 갔다 올게요.
어, 감사해요. 갔다 오세요. 어, 윤재 형이 지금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는데 오늘 윤재 형이 되게 많이 챙겨주네요. 감사하게. 덕분에 이번 촬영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행동만 하고 진짜. 씨. 혼자 와.
어, 형 진짜 빨리 갔다 왔네요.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저 요마트 좋아해요? 뭐 좋아할지 몰라서 딸기맛 드렸어요.
어, 어, 제가 잘게요, 제가 잘게요. 어, 아유, 감사해요. 어, 고마워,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형은 그거 좋아해요?
이거요? 저 처음 먹어봐요.
음, 음, 맛있는데요?
잠깐만. 진짜 붙어가지고. 됐어요.
어, 감사합니다.
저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어?
뭔데 너 아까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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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뭔데 너. 너 아까부터 뭐 하는 건데 너.
야, 야, 지한아, 지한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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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한아, 너 왜 이래?
너 뭐 하는 새끼인데 너. 와봐 씨. 와봐 너.
아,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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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한아.
뭔데 너.
너, 야, 너, 너, 너 일로 와.
야.
너 가서 얘기하자.
니 뭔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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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니 뭐냐고.
지한아, 잠깐만.
뭐 하지도 않은 새끼야 진짜. 똑바로 해 너.
아야, 그만해.
스태프면 스태프답게 일을 하라고.
아, 지한아, 가서 얘기하자.
선 넘지 마. 너 좀 똑바로.
아, 가서 얘기 좀 하자. 아, 잠깐만, 얘기 좀 하자고.
지한아, 지한아. 아,
아, 놓으라고 좀!
잠깐만 얘기 좀 하자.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은데? 내가 오늘 한두 번 얘기해?
아, 진짜 오해야.
진짜 할 얘기 없으니까.
너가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근데 진짜 오해야.
그래, 얘기, 얘기나 들어보자, 얘기나.
내가 너 놀린 거 맞아. 그냥 다른 생각, 다른 마음 먹은 적 한 번도 없어.
너가 나를 모르면 나도 너가 그렇게 장난치는 걸 이해한다?
지한아, 진짜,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해. 근데 진짜 오해.
들어! 네가 나를 모르는 애면 이해를 하겠다고. 내가 이상한 새끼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내가 이상한 놈이냐고. 어? 됐다. 그만 얘기하자. 힘들다.
지한이는 곧바로 자기 방으로 갈 수가 없어서 조용히 길을 걷고 또 걸으며 생각을 정리하다가 도저히 잠이 오지 않을 것만 같아 술자리로 다시 터벅터벅 걸어갔다. 모두 다 숙소로 돌아가고 아무도 없는 술자리에 앉아서 연거푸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좀처럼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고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아서 쉽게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어딘가에서 말소리가 들려왔다. 재준아, 왜 울어? 무슨 일 있어? 혹시 지한이 때문이야? 지한이가 동섭이를 챙겨서 너무 힘들어서 그래. 라고 정규가 재준이에게 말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대답은 쉽게 돌아오지 않고 재준이의 흑흑 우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재준이의 울음소리가 잦아들면서 드디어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나 실은 여기 올 때부터 지한이가 동섭이를 너무 챙겨서 계속 신경이 쓰였거든. 그래서 나도 에프디님이 나에게 잘해주는 거 알면서도 일부러 피하지 않았어. 유치하게 지한이에게 나 좀 봐달라고 나한테 잘해달라고 그렇게 투정을 부리고 있었나봐. 그런데 아까 슈퍼에 갈 때 에프디님이 아이스크림을 사주면서 장난을 쳤는데 그걸 지한이가 보고 너무 화가 나서 가버렸어. 나도 나지만 지한이를 너무 힘들게 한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무거워. 미안하고 그래서 더 슬퍼.
이건 또 무슨 소리지? 내가 언제 동섭이를 챙겼지? 속으로 생각하며 지한이는 가만히 오늘 하루를 머릿속으로 정리해본다. 처음 동섭이를 만나서 잘 적응을 못할까 싶어서 계속 동섭이를 챙겼고 동섭이가 준비한 초콜릿을 먹을 때도 결국 재준이와 바꿔먹기는 했지만 서운했을 것도 같고 술자리에서도 왕게임에 동섭이랑 걸려서 목덜미 키스도 했으니 힘들었을 것 같고 동섭이가 취했다고 숙소까지 내가 데려다줬으니 너무 싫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정리되자 재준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지만 나도 재준이 못지않게 질투에 휩싸여 있었고 재준이의 도발은 나를 더 열받게 하는 기폭제가 되기도 했다. 나는 마음을 추스르며 걷다가 어느덧 재준이 방 앞에 도착해 있었고 잠시 망설이다가 그대로 문을 열고 들어갔다.
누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어제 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잘 하루를 마무리하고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날씨가 너무 맑고 좋아서 한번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지한이가 왔습니다.
차?
Thank you.
잘 잤어?
넌 잘 잤어?
오, 저런 피곤하네 좀.
날씨 되게
그러니까 날은 좋네. 나 먼저 씻고 올게.
정규의 이끌림에 모두 배드민턴을 하게 되고 윤재와 정규, 지한과 재준 and 동섭이 각각 한 팀으로 정해졌다. 한참 경기를 하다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잠시 쉬는 시간, 동섭이는 지한이에게 물을 챙겨주었고 지한은 그 물을 재준이에게 먼저 먹인 후 마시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동섭은 실망을 한다. 그리고 에프디 윤재는 커피 내기를 하자고 하고 언제나 그랬듯이 지한이가 있는 팀은 내기에서 또 져서 커피를 사게 된다. 음료를 주문하고 지한이가 전화를 받으러 잠깐 나간 사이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던 동섭은 재준이에게 지한이 때문에 기분이 많이 안 좋냐고 물어본다. 재준이는 아니라고 대답하며 너의 질문의 의미를 모르겠다고 말하자 동섭이는 지한이 형을 좋아한다고 고백한다. 그 말에 재준이는 당황을 하고 동섭이에게 선은 넘지 말라고 경고를 한다. 그 사이 지한이가 돌아오고 다 준비된 음료를 받고 있는데 동섭이는 재준이에게 먼저 가라고 말하며 지한이 형과 할 얘기가 있다고 얘기한다. 동섭을 따라가던 지한이는 할 얘기가 뭐냐고 계속 재촉을 하고 동섭이는 머뭇거리다가 재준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얘기한다. 왜 그러냐고 물으니 배드민턴 경기할 때도 그렇고 물놀이 할 때도 다들 재미있게 노는데 웃지도 않고 에프디님한테도 깔짝대고 형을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자 지한이는 네가 뭔데 재준이를 평가하냐고 해도 내가 한다고 말한다. 가려던 지한이에게 동섭이는 형 좋아해요 라고 고백하자 지한이는 놀라서 쳐다보며 못 들은 것으로 하겠다고 말하며 돌아선다. 돌아서 가던 지한이는 재준이를 찾아 나서고 재준이가 에프디 윤재와 같이 있는 것을 보고 질투에 휩싸여 다가가려 하는데 그들의 말소리에 발걸음을 멈추고 가만히 듣게 된다. 형 어제부터 너무 과해요. 저 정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라고 재준이가 얘기하자 에프디 윤재는 이지한 그 사람 때문이냐고 묻는다. 여기서 지한이 얘기가 왜 나와요? 라고 묻자 에프디 윤재는 정말 내 마음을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거냐고 묻는다. 재준이는 형, 지한이는 저에게 아주 소중한 존재예요. 제 인생에서 지한이를 빼놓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형을 착각하게 했다면 미안해요. 제가 요즘 일도 막 바쁘고 여러 가지로 너무 힘들어서 형의 관심을 호의로 착각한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돌아선다. 각자의 자유시간, 지한이는 재준이에게 단둘이 산책을 갈 것을 권한다.
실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여행에는 저희 둘이 같이 나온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재준이한테 어, 이렇게 같이 산책 좀 하자고 얘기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둘이 나오니까 여기 경치도 좋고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좋네요.
그게요. 저렇게 이렇게 풀 쫙 있는 거 엄청 예쁘다.
응, 응. 이쁘긴 하다.
다 나오네.
근데 재준아,
응?
미안.
뭐가?
내가 너한테 막말했던 거. 그랬으면 안 되는데.
Just the way you are, that's fine by me. A little of your loving's all I need. Perfect for each other, and you'll see.
너 왜 이렇게 말이 없어?
So let me just unbreak your heart. I'll pick up the pieces, give you what you need.
예. 지한아, 너 울어?
You don't gotta be scared that you're falling.
야, 지한아, 너 울어?
'Cause it's in your eyes, yeah, in your eyes, yeah.
야, 너 우는 거야?
Don't ever regret going all in.
울지 마, 지한아.
So you don't have to fight it, have to fight it. Take a shot, let's take a dive. Put it all on me. 'Cause you were taking your sweet time, but don't sleep on me. You don't gotta be scared that you're falling. 'Cause it's in your eyes, yeah. And I know you've been hurt, and I know you've been hurt, but I'll never, I'll never do that to you. So we got something real. So give me a chance, we got nothing to lose. Can I just unbreak your heart? I'll pick up the pieces, give you what you need. And let me take you back to the start. Be a silver lining, get the stars aligning. Just the way you are, that's fine by me. A little of your loving's all I need. Perfect for each other, and you'll see. So let me just unbreak your heart. I'll pick up the pieces, give you what you need. Need it. Let me just unbreak your, let me just unbreak your, let me just unbreak your heart. Can I just unbreak your, let me just unbreak your, let me just unbreak your heart.